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데이터 정규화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데이터 정규화, 이 용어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너무나도 학문적인 그런 용어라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어를 봤을 때 이 단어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가 명확히 한눈에 들어오진 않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내용을 보신다고 하시면 이제는 정규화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내용인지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정규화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쓰시고 계시는 아주 큰 용량의, 그러니까 열로 많은 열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 파일을 각각의 의미에 맞는 작은 데이터 테이블로 쪼개는 작업이 바로 정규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정규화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습 예제를 통해서 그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는 좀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텐데요. 먼저 정규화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행해지는 5가지의 단계가 보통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정규화 단계에 대한 5가지 단계를 한번 저희가 한번 쭉 살펴보고 우리가 실습 예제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면 잘 정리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은 1단계는요. 자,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엑셀 파일이 있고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그 파일들을 한 번쯤은 조직화시키고 데이터베이스의 모델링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한번 노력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브레인스토밍 단계입니다. 그래서 현업에서 쓰고 계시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기존에 쓰고 계시는 보고서라든가 그런 것들 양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로부터 내가 얻고자 하는 질문이 무엇인가를 아주 유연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유연하게 정리한다는 부분은 뒷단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고 어떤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가는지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고려를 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업무적으로 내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 번쯤은 쭉 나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가 주로 들었던 교육은 어떤 교육이 있을까? 교육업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름에 가장 잘 팔리는 메뉴는 어떤 메뉴인가? 이런 식의 단골들은 한 달에 얼마나 우리 매장을 자주 이용하고 평균 구매 구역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또는 이 제품을 이용한 환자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 환자들의 기본적인 이익률이 어느 시점에서 최고점이 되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사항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 또는 의문사항들, 일어날 수 있는 질문들을 기본적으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그냥 마구 마구 나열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뒷부분에서 아, 이건 될 것 같아, 이건 되지 않을 것 같아, 그런 것들을 전혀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첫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우리가 이 데이터로부터 유추할 수 있는 모든 질문들을 다 끄집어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단계에서 각각의 유추될 수 있는 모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그 데이터들의 유형을, 정보를 정리를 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질문에서는 분명히 이러이러한 정보들이 필요할 것 같다. 고객에 대한 정보가 필요할 것 같고 매출에 대한 정보가 필요할 것 같고, 이 질문에서는 이러이러한 데이터 내용과 또 이러이러한 지표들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분류하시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분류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는 3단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게 저희가 이제 이런 실질적으로 저희가 실습을 해볼 수 있는 단계는 바로 3단계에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정보 단위들은 기본적으로 테이블 형태로 정의가 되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이미 하고 계시는 업무의 형태로, 업무의 양식 형태로, 양식의 엑셀 파일들로 이미 그런 작업들을 하고 계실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파일들을 우리가 조각조각 아주 구조화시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테이블 단위로 쪼개고, 그 쪼갠 파일들이 데이터 파일과 파일들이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 관계를 정의만 하게 되면 우리는 흔히 얘기하는 데이터 모델을 완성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데이터 모델을 만들어서 저희는 테스트를 하고 그 테스트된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역으로 새로운 어떤 내용이 나왔다라고 하면 다시 그 단계를 뒤로 피드백을 해서 지금 보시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다시 또 거치게 되면 이제는 하나의 완벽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거의 기본적인 밑단계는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는 그룹웨어가 됐던 아니면 어떤 웹 솔루션이 됐던 사내의 웹 솔루션이 됐던 기본적으로 그 밑에 백단에서 돌고 있는 것은 결국 데이터거든요. 그 데이터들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반대적으로 그 데이터들이 이미 잘 정의가 돼 있다면 그 위에 여러분들이 엑셀을 얹으시던, 그 위에 프로그램을 해서 어떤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시던, 그 위에 액세스로 여러분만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셔던 어떤 거든지 다 기본적으로 맨 밑바닥에 깔려있는 튼튼한 기저는 바로 이 데이터베이스, 즉 데이터들의 구조화된 이 테이블들과 이 테이블들의 relation이 아주 잘 정의가 되어 있고 튼튼하게 그런 베이직이 정의가 되어 있어야지만 그 기반 위에다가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시고 올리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데이터 시각화, 레포트 보고서도 바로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탄탄하게 쌓아 올릴 수 있는 기본적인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어떠한 현업에 계시던 어떤 파트에 누구시던 간에 그러니까 부서와 직급과 기본적으로 하는 일이 여러분들이 무엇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그러한 조직 내에서의 그러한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우리는 정규화라고 말씀드린 거고, 정규화는 결국은 저희가 필요한 데이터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테이블들을 쪼개고 그 쪼갠 테이블들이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정의만 하시면 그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완벽하게 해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규화에 대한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저희 실습을 통해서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파일들을 어떤 식으로 분해하고 어떤 식으로 relation을 맺어서 해당되는 부분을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뭐 실제 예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